멍멍이 코. 멍멍이 좋아요? 멍멍이 좋아? <laughs> 응? 침대에 가려고요? 멍멍이랑? 왜? 멍멍이랑 있을 거야? 둘이 있어야 돼? 알았어요.
마마.
응, 멍멍이랑 침대 왔어? 응. <laughs> 멍멍이 자야 돼? 왜? 오늘아 힘들었대? <laughs>
마마.
응, 멍멍아. 응.
퍼.
응, 뭐라고 돼 있어요? 응. 뭐라고 돼 있어요?
퍼.
응. 밥 이렇게 주세요. 이렇게 돼 있어요?
퍼.
응. 멍멍이한테 밥 이렇게 주세요. 써져 있어요?
마마, 마마,
<laughs>
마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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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마.
음.
바.
발, 멍멍이 발.
부.
코, 멍멍이 코.
바.
발이랑 코랑 귀여워. 응, 귀여워.
그.
응, 귀 거기 있어. <laughs>
안녕.
하온이 멍멍이랑 안고 있어? 하온이가 멍멍이 안았어? 하온이가 멍멍이 좋아하니까 좋네. 응, 멍멍아. <laughs> 응. 왜 또 왔어? 또 재워야 돼? 어, 그렇구나. 멍멍이가 잠을 잘 자나 보네.
그.
응, 코 자야 돼?
하.
<laughs> 멍멍이 잠 다 잤어?
또 데리고 나. <laughs> 멍멍이랑 거기도 가야 돼? <laughs>
부,
응, 뽀로로.
보,
응, 뽀로로 스티커가 있네.
아,
응, 어디서 났어?
파파.
파파?